롯데글로벌로지스가 세 번째 십일 톤 수소화물차를 물류 현장에 도입했습니다. 이는 지난해 국내 최초로 도입한 십일 톤 수소화물차와 국제 물류 차량에 이어 세 번째로 도입된 수소차입니다. 새로 도입된 수소화물차는 첨단 반도체 제품 운송에 사용될 예정입니다. 롯데글로벌로지스는 이번 십일 톤 수소화물차 세 대 도입으로 연간 백육십팔 톤의 이산화탄소를 감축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는 삼십 년생 소나무 이만 오천 그루가 한 해 동안 흡수하는 탄소량과 동일한 수치입니다. 롯데글로벌로지스는 환경부의 한국형 무공해차 전환 백 캠페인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천삼십 년까지 회사 보유 차량의 백 퍼센트를 친환경 차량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. 롯데글로벌로지스 관계자는 이에스지 경영 실현을 통해 사회적 가치 창출에 앞장서고 수소화물차 운송 분야도 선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